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요, 어, 지난 시간에까지 푸르스름한, 푸르딩딩한 <laughs> 색감의 다육이들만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아, 눈을 좀 눈호강을 해보자 해가지고요. 색감이 변하지 않는 일 년 내내, 어, 붉으스름한 뭐 연두빛, 노란빛 그런 것들을 유지하는 다육이들만 이렇게 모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어, 색감이 설령 봄이 되면은 빠지는데 색감이 안 빠지는 다육이들도, 어, 눈 호강을 위해서 붉은 빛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자, 이렇게 붉은 계통의 다육이도 있다는 거, 한여름에 단풍 잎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이것도 흑길인데 색감이 많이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일 년 내내 이런 색감을 유지해요. 더 짙어진다, 더 흐려진다, 그 정도의 차이겠죠. 그래서 뭐 색깔이 푸르스름하게 변해가는 다육이들도 있지만 아직도 물이 전체적으로 다 안 빠진 다육이들도 제가 아, 눈 호강을 위해서 여기에다가 배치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육이들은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뭐 이렇게 나눈다면요, 크게 색감을 나눈다면요, 연두빛하고 초록빛, 연두빛하고 초록, 초록은 녹색을 말씀드리는 거죠. 그리고 초록은 녹색에서 여린 그린색, 그런 한 가지 색의 다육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요렇게 붉으스름한 다육이 색감이 있습니다.
근데 숫자적으로 따지면은 이런 불그스름한 다육이 종류들이 더 작지요. 연두빛, 초록빛 다육이가 아, 전체적으로 한 뭐 육십 퍼센트 그렇게 차지하고요. 이렇게 색감이 더 진해지고 덜 진해지고의 차이지, 이런 불구스름한 색감을 유지하는 다육이도 있습니다. 확률적으로는 적겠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색감은 요런 색감이고, 세 번째 색감은요, 회색빛, 회색빛이 나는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색빛 내지는 민트색이라고 말씀을 저는 많이 드리는데요. 그게 대표적인 게 베이비, 베이비 핑거 있죠. 베이비 핑거 같은 색감들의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색감을 이렇게 따져보니까 세 가지 종류로, 어, 크게 보면은 세 가지 종류로, 어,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회색이라든지 초록초록한 민트색, 초록색, 녹색들은 보여드렸는데 붉은 색감은 안 보여드려서 요번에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붉은색 계통의 다육이들이 저도 별로 많이 가지고 있지를 않아요. 또 이런 계통의 색감을 띠는 것들은, 어, 가격대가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거진 여-, 열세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면은요, 이거 일 년 내내 색감이 이렇게 붉게 되는 레드 에보니입니다. 변함이 없지요. 색감이요. 그쵸? 그 다음에 이거는 라일락입니다. 라일락 색감은요, 약간 약간씩 변화를 합니다. 더 짙어졌다가 흐려졌다가 뭐 핑크빛이 나오다가 뭐 퍼플색도 좀 나오다가, 그러니까 다양한 색감을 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부분에서는 색감이 좀 많이 빠졌지요. 근데 여기는 요렇게 아주 이쁜 색을 띄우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자제옥인데요. 자제옥에서 이렇게 붉은 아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제옥도요, 이렇게 색감이 아주, 어, 레드색입니다. 레드색, 와인색, 이거를 유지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탈피하는 과정에서는 겉장은 이렇게 색감이 흐려집니다. 하지만 속장에서는 이렇게 아주 짙은 와인 색감, 붉은 계열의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신기하지요? 립토스는 탈피해서 이렇게 아가들이 속에서 나올 때 참 이쁘게 보입니다. 이런 맛에, 어, 립토스 종류를 키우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퍼플 드림도 일 년 내내 이런 색감을 띱니다. 더 흐리고 더 진하고의 정도지요. 붉은 계열의 색감을 일 년 내내 띠고 있기 때문에 예쁘다고 할 수가 있지요. 돋보이죠. 그래서 요것도 색감이 물론 약간 빠졌지만 그래도 단풍잎처럼 그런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이올렛 캐시미어인데요. 바이올렛 캐시미어도 일 년 내내 이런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색감도 뭐 흐려졌다가 진해졌다가 뭐 그런 정도지요. 색감이 완전히 빠진다거나 부분적으로 빠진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흑법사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니 염자도 이게 품종이 인-, 같은 염자래도 품종이 인기 있는 게 이런 붉은 계열의 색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 가격은 비싸지는 않지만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여기에서 붉은빛, 또 옐로우 그린빛 그런 색감들, 또 진한 초록빛 세네 가지 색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눈호강을 잘할 수 있는 다육이가 미니 염자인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국민 다육이입니다.
다음은 루비입니다. 루비가요, 지금 탈피를 해가지고요, 요런 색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보이는 루비 와인색 이 색감이거든요. 근데 이게 탈피를 하면서 네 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개의 자구가 지금 나타나는데 또 너무, 어, 재밌는 것은요, 레드색하고 연두빛이 섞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치요? 이거의 자제옥 탈피와 루비의 탈피, 또 속에서 자구가 나오는 모습이 다릅니다. 이렇게 리토스 종류들은 탈피해서 자구가 나올 때가 가장, 어, 신기하기도 하고요. 또 귀엽, 귀엽고 또 이쁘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요, 아주 많이 웃자랐죠. 초콜릿 금입니다. 이 초콜릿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콜릿 금이라고 우리가 소위 부르고 있지요. 아주 많이 웃자라고 있는데요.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목대가 아직 어려, 어리기 때문에 목대를 더 키워서 적심을 하려고 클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초콜릿 금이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요, 이거는 프리티인데요. 어, 프리티가 제가 이거 말고 한 가지 더 프리티가 있는데 거기는 색감이 그런대로, 어, 붉은 계열이 많이 남아있는데 요거는 많이 빠졌습니다. 프리티도, 어, 붉은 계열을 유지하면서 일 년 내내 자라나는 프리티가 있고요. 저희 집은 아파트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색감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 색감이 완전히 빠지면은 진한, 어, 녹색 내지는 초록색으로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붉은 계열에서 연두, 연두빛이 아니죠. 녹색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자, 요번 거는요, 치설송입니다. 치설송도 일 년 내내 이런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은 이런 색감보다 어떨까요? 더 진하답니다. 그래서 레드빛 내지는 와인빛으로 아주 화려하게 물이 듭니다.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어, 물 빠짐 정도이지 색이 확 변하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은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도요, 맨 처음에 저희 집에 왔을 땐 겨울에 왔었거든요. 어, 흑색으로 완전히 몽골이 져서 왔었습니다. 근데 요렇게 피었습니다. 그리고 속에서는 아이보리, 아이보리가 아니죠. 옐로우 그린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꼭지점과 테두리에는 흑장미 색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에서도요, 흑장미 색감인 흑색, 흑색으로 속 잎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는 물이 완전히 빠지는 줄 알았는데요. 어, 물이 완전히 빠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겨울인데 이런 색감을 유지하는 거 보면은 이런 색감을 일 년 내내 띄면서 흐려졌다, 뭐 진해졌다, 요 정도의 변화를 갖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흑장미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흑계리입니다. 흑계리도요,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약간의 회색빛이 돌고 있는데요. 이게 물이 안 빠졌을 때는, 어, 핑크색 그런 색감이 보이고 옐로우 그린색도 보입니다. 근데 지금은 약간의 회색 빛으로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물이 빠졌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아, 라일락하고 좀 비슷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쵸? 이 흑캐리하고 이 라일락 색감하고 비슷함을 느낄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것은 자, 방울복락입니다. 방울복락은 보통 민트색을 띠고 있지요. 민트색 내지 회색, 여름에는 아마 거진 회색으로 변할 거예요. 각 가정에 있는 방울복락들이 저도 이렇게 보면은 회색으로 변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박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붉은 계통의 색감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방울복락은요, 요렇게 색감을 일 년 내내 유지를 합니다. 근데 이 다육이 자체가 이런 색감을 띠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은 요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수박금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요거 한 가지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면, 자, 여기에 있는 다육이들도 이렇습니다. 근데 속 입장에서는 원래의 색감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이 속 입장에서 나오고 나서 겉 입장이 되면 요렇게 불구스름한 수박색으로 변하는 거죠. 이런 거를 수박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 열두 달 요런, 어, 수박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다육이들 일 년 내내 변하지 않는 다육이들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변하지만 물이 안 빠지는 다육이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